오랜만에 홍이 누나가 포켓몬 선물을 사왔는데 사실 조금 실망스럽습니다. 어떡하죠, 감독님? 받은 선물을 반품할 수도 없고.
아니, 나는 오빠를 행복하게 해주고 싶은 마음에.
이만 원으로 날 행복하게 해주려면 편의점 가서 당장 포켓몬 카드 스무 개를 사오도록 해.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Happy 홍이. 여보! 우리 집에도 산타 할아버지가 왔나봐.
아니야, 루돌프야, 루돌프.
루돌프 털이 이렇게 하얗다고? 분명 홍이는 산타 할아버지가 분명해. 산타 할아버지, 올해에는 제가 착한 일을 많이 했으니까 꼭 꼭 꼭 백만 원짜리 레고 선물로 주세요. 홍꾸 하! 안녕하세요, 홍꾸커플의 꾸삐 그리고 홍입니다. 예. 여보, 그 소문이 있던데? 여보가 나를 위해서 크리스마스 선물을 준비했다는 거.
어, 맞아.
내놔!
크리스마스 선물이야. 이천이십삼 년도 수고했어.
피카츄! 이게 뭐야? 포켓몬이잖아.
오빠 그거 알아? 아, 크리스마스 캘린더라고 알아?
캘린더 달력 아니야?
우리가 크리스마스를 엄청 기다리잖아. 십이월 일일부터 이십오일까지 매일매일 기다리면서 하루에 하나씩 뜯는 거야.
그러면 오늘이 십일 일이니까 나 열한 개를 뜯을 수 있는 거야?
아니?
어?
십이월 일일 거부터 뜯어야 돼.
십이월 일일 거부터 이게 열한 개.
아!
열한 개 뜯는 거 아닙니까?
안 돼, 근데. 다 뜯어야 돼. 왜냐면 홍시님들한테 보여줘야 돼요.
그렇습니다. 이건 또 어디서 사셨대요? 아, 이거 뭐야? 중국어가 막 적혀 있는데요?
제가 이거를 알리에서 샀거든요? 그래서 솔직하게 말하면 확실하지가 않다. 정품인지 아닌지 모르겠다.
설마 그러면 정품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겁니까?
그럴 수도 있긴 해요.
제가 봤을 때 분명 포켓몬 로고는 이렇게 떡하니 박혀 있습니다. 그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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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께림칙하니 정식 라이센스 마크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뭔가 조금 거시기하다. 아이고, 어떡하냐 홍이야.
홍이는 관심이 없는데. <laughs> 그거 같다. 소라게.
자, 그래도 이왕 산 거 그럼 한번 뜯어보도록 합시다. 피카츄랑 푸린이 있어요. 피카츄가 산타 모자를 쓰고 있네. 일 번부터 이십사 번까지 있어.
네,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면서 뜯는 거예요.
한번 이렇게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되죠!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왜?
하나씩 뜯어봐야지.
아, 앞에서. 아, 그런 의미였습니다. 아. 자, 일 번부터 한번 열어볼게요. 포켓몬 프리저가 눈앞에 등장했다. 싸우다, 도망가다. 어떻게 할 겁니까? 도망칠래, 여보는 싸울래?
도망칠래. <laughs> 너무 약해 보여.
아니, 싸워야지. 뭐 프리저가 약해. 전설의 포켓몬인데.
프리저가 맞아? 자세히 봐봐.
약간 냉동 닭같이 생겼네. <laughs> <laughs> 근데 봐봐, 눈이 지금 <laughs> 눈이 힝 속았지 하고 있는데 눈이.
아무래도 라이센스가 없는 것 같아.
<laughs> 이럴 수가요, 이럴 수가요.
아니, 저기에 올려주세요.
아, 아, 우와, 우와, 오랜만입니다. <laughs> 이게 없어서 요즘 조회수가 안 나오더라고. 이야, 이거 대박입니다. 와, 언제 이런 걸 또 모았습니까? 근데 이거 어떻게 올려요, 이렇게?
근데 안 보여.
저 선생님.
일단 있다는 것만 알아주세요.
자, 이 번. 여보.
좀 퀄리티가 좋아졌습니까?
아, 블루! 이게 뭐야? 아, 이게 포켓몬이 아니라 드래곤볼 같이 생겼어.
이거 내가 그린 거 아니야.
아니, 이거 홍화지가 그래도 이거보다 잘 그리겠다. 거의 지옥에서 온 포켓몬. 다음. 와, 오늘은 크리스마스까지 이십이 일밖에 안 남았어. 어떡하지? 아빠한테, 어, 아니 아빠래. 아니 산타 할아버지한테 어떤 선물을 달라고 할까? 랄라랄라. <gasps>
설마 피카츄?
피존투!
어, 근데 이 친구는 좀 퀄리티가 좋아 보이는데요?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멀리서 보면은 괜찮아요.
아닙니다. 피존투가 지금 일단 눈 흰자위가 검은 자가 없습니다. 초점을 잃어버렸습니다.
어떻게 된 일이지?
아, 머리도 머리 색깔이 피존투가 한 삼색 정도가 되거든. 근데 이 친구는 지금 탈색만 한 상태입니다. 탈색. 비둘기가 탈색이 됐어요. 어, 여보, 근데 잠깐 여기서 여보, 뭐 뽑, 뽑고 싶은 거 있어?
당연히 나는 피카츄가 무조건 나와야 된다.
여기서 나는 무조건 이십사 일은 피카츄가 나올 것 같아.
어, 나도 방금 그 생각했는데. 그럼 우리 이십사 일 먼저 뽑아보자.
자, 이십사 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허, 허. 이게 뭐야! 공포의 마임맨. 미치겠다 진짜. 이거 뭡니까? 거의 저기 스위트홈에서 나올 것 같은 그런 비주얼입니다. 제가 아는 마임맨이 이렇게 안 생겼습니다. 너무 충격적이라 지금 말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 이십삼 일 <gasps> 샤미드! 근데 샤미드가 <laughs> 얼굴 경계선이 없습니다. 물귀신 같이 나왔어요.
화장을 좀 진하게 한 것 같아요.
그 가부키 화장을 한 것 같아요. 아니, 갸루 화장인가요?
스모키, 스모키, 스모키 화장.
스모키. 홍이 누나 정신 차리세요. 이런 거 사오면 안 됩니다.
아, 나는 그래도 가격이 있었던 것 같은.
그래도 얼마 주고 샀는데?
이만 원?
이만 원? 이런 걸 이만 원 주고 샀다고요?
아니, 나는 오빠를 행복하게 해주고 싶은 마음에.
이만 원으로 날 행복하게 해주려면 편의점 가서 당장 포켓몬 카드 이십 개를 사오도록 해. 정품 라이센스 찍힌 걸로 말이야. 이십이 번. 아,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야, 이게 뭐야? 저 류 감독님 이거 뭐예요? 이거 뭔 포켓몬이에요? 지금 포켓몬 박사 류 박사님도 지금 모르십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류 박사님.
이거 포켓몬 아니에요.
포켓몬. <laughs> <laughs>
사장님이 말씀하시길.
근데 특정되는 건 있어요.
뭐, 뭐야? 어.
지그재그인데 가라르 폼일 수도 있어.
다음 이십일 번 가보겠습니다. 오! 식스테일!
오!
아, 근데 어딘가 어딘가 좀 이상한 식스테일입니다. 약간 닭, 닭같이 나왔어요, 닭.
애들이 다 전체적으로.
상태가 안 좋네요. 정품 라이센스를 못 받아서 진화를 잘못한 것 같아요. 포켓몬 알이 이렇게 있잖아요. 정품 라이센스 도장을 찍어주거든요, 위에서 오 박사님이. 근데 그때 정품 라이센스 도장을 못 받은 거야. 캐난데? 어? 라이센스 도장이 없는 거야. 그래서 이제 아무렇게나 크는 거지. 이제 밖에 가서 비행 청소 포켓몬이 된 거야. 다음 이십 번 가겠습니다. <gasps> 불비달마인가요? 불비달마?
진화죠. 달마화.
달마화. 야, 근데 얘가 제일 낫다. 지금까지 나온 퀄리티 중에 얘가 제일 낫다. 달마화.
근데 너무 모르는 포켓몬을 저렇게 잘 만들어준 거 아닌가요?
피카츄는 얼마나 괴상할까? 피카츄 근데 그걸 수도 있어. 피카츄가 나왔는데 우리가 피카츄인지 몰라볼 수도 있어.
오늘 날짜를 뽑아보자. 십이월 십이일입니다. 촬영 날짜.
십이 일. 빰빰 빠라밤. 또가스. 오, 또가스도 예쁘다. 또가스 퀄 괜찮은데? <laughs> 이거 왜 이상한, 이상하게 생긴 애들만 괜찮냐 퀄이. 그리고 배, 배 여기 부분 해골 표시까지 정확하게 다 있네요. 또가스 인정, 킹정.
순서대로 다시 가봅시다.
다시 순서대로 가봅시다. 사 일부터 가볼게요. 와, 이게 뭐야? 아, 아르코다. 근데 지금 보호색을 띠고 있어서 그런지 눈 색칠이 안 돼 있어요. 너무 부끄러워서 숨어버렸나? 나 이거 뚜벅촌 줄 알았어, 처음에 이렇게. 다음 오 일 갑니다. <gasps> 미쳤다! 포켓몬 중에 God 피 King of King God 포켓몬 Generation 에테몽 아니야 이거? 유 박사님 이거 뭐예요?
마그마 번 같은.
마그마 번? 아, 내가 치즈번이랑 모카번은 알아도 마그마번은 모르겠다. 이거 뭐 과연 어, 얼마나 싱크로율이 비슷한지 홍시님들이 한번 확인해 보시고 댓글 남겨주세요. 다음 육 번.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팬텀. 어, 약간 근데 홍아지 같이 생겼는데요, 뭐? 귀가 너무 내려갔어 지금. 약간 왁스를 안 바르고 왔나봐 오늘.
아니, 모양은 그래도 좀 그럴싸하거든요, 다들? 약간 프린팅이 아쉽다.
다음 칠 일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오, 피카츄다! 피카츄 뽑아버렸습니다.
피카츄가 좀 뚱뚱한데?
약간 긴, 내가 키우는 기니피그를 오늘 할로윈이라서 피카츄로 분장시킨 것 같아요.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피카츄 얼굴에서 왜 짱구가 보이지? 그지? 짱구 보이지? 짱구 보이지? 오랜만에 홍이 누나가 포켓몬 선물을 사왔는데 사실 조금 실망스럽습니다. 어떡하죠, 감독님? 받은 선물을 반품할 수도 없고. 어, 너무 예쁜 선물이다. 방금 홍이 누나 얼굴이 커졌, 눈이 커졌어. 얼굴이 커졌대.
이건 그냥 궁금한 건데 정성이 담긴 편지 열 장이랑 백만 원짜리 선물 중에 어떤 걸 더 받고 싶으세요?
네. 당연히 백만 원짜리 아니겠습니까?
누나는?
저도.
봐보세요. 이러니까 결혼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잘하셨네.
여러분들 백 통의 편지보단 백만 원짜리 선물이 더 좋다고요. 팔 번 갈게요.
아, 헤라크로스! 이 뭐 거의 루카리오 같이 나왔네. 내가 그렇게 좋아하는 벌레 포켓몬 헤라크로스가 이렇게 되다니. 다음 구 번! 구일, 구일. <gasps> 야도킹! 여보야, 근데 야도킹이 원래는 소라 껍데기랑 얼굴이랑 따로 있거든? 근데 귀찮았나봐. 이거 그냥 다 눈을 하나로 붙여버렸어. <laughs> 류, 류 박사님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공포의 야도킹. 연속으로 두 개 한번 까볼게요. 십일, 십일, 일. 오! 바게트 빵이 나왔!
어! 다그다! 다그다.
디그다는 다그다가 아니라 약간 곱등이 얼굴같이 생겼습니다. 디그다 얼굴이. 어? 이 친구 이름이 뭐죠? 이 친구?
아, 기억이 잘 안 나요.
아! 이 알아요, 건우님?
G.
쥐. 자, 흰쥐.
진화형의 치라치노인가 그래.
지라치인가 그럼? 아닙니까? 알았습니다.
그럴듯한 접근이야.
알았습니다. 귀엽지? 제일 귀여운 것 같아.
그나마 제일 귀여운.
그나마 제일 정상적인 포켓몬입니다. 자, 십삼 번. 십삼 일에는 메리프! 매! 전기 포켓몬이에요. 제가 또 양띠 아니겠습니까? 메리프가 그래서 좀 같이 친구 같은 느낌입니다. 매! 자, 십사 일. 오! 대됐네! 이거 약간 피카츄도 보이고 미키마우스도 보이고 돼지도 보이고 약간 다 보입니다.
아니, 피카츄 만들다가 너 대댄네 할래? 피카츄 할래?
만들다가 십오 일. 씨! 이상해 씨! 오, 근데 성난 이상해 씨야. 약간 불만이 굉장히 많아 지금. 화장실 청소 안 한 내 모습을 본 홍이 누나 얼굴 같이 생겼다.
약간 그 같다.
개 같다고?
<laughs> 귀멸의 칼날 눈이야. 그 요게.
요게 눈! 다음 십육 일. 아! 이거 그거다. 유 박사님 이거 뭐죠 이거?
플라이곤이요.
아, 맞다. 플라이곤. 얘는 풀타입입니까?
드래곤 땅 타입이요.
아, 땅이구나. 풀타입인 줄 알았어요. 초록색이라. 십칠 일.
십칠 일이면 이게 올라가는 날일 것 같은데.
아, 오늘입니까? 여러분들 오늘 십칠 일입니다. 크리스마스까지 일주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아빠한테 가서, 아니, 그래서 산타 할아버지한테 가서 빨리 받고 싶은 선물을 얘기하세요. 얘기를 어떻게 하냐? 산타 할아버지가 누군지도 모르는데.
일단 아빠한테 얘기를 하세요. 아빠가 전해줄 거야.
토게틱! 토게피가 진화해서 토게틱, 어, 토게틱도 약간 그나마 괜찮은 것 같은데 그렇게 만족할 만한 퀄리티는 아닌 것 같아요. 십팔 일. 우와, 이게 뭐지? 이거 그거잖아요. 피그킹.
원래 그렇게 감았습니까?
아니요, 약간 얘가 아랍에 놀러 갔는데 아랍 부자 형들을 만나러 갔어. 근데 부자 형들이 이 돼지한테 그 석유를 막 발사해 버릴 거야. 뭐라 하는 거냐?
마지막!
마지막입니다. 과연 에레브 너무 이상하게 생겼다. 콧구멍이 너무 커. 그리고 눈이 양쪽으로 이렇게 사시가 돼버렸어.
너무 별론 것 같아.
자기가 사와놓고 별로라고 하면 어떡합니까?
아니, 제가 아는 포켓몬이 세 마리밖에 없었어요. 세 마리밖에. 근데 좀 유명한 친구들 있잖아요. 파이리, 꼬부기.
그러네. 아, 이상해 씨는 나왔는데 꼬부기랑 파이리가 안 나왔습니다. 근데 저, 저 친구는 그 우리 사정도 모르고 지금 졸고 있습니다. 저렇게. 어, 어. 너가 차라리 더 잘생겼다, 야. 자, 그럼 오늘 어떤 포켓몬이 나왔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 프리저, 블루, 피존투, 아르코, 마그마본, 팬텀, 피카츄, 헤라크로스, 야도킹, G, 디그다, 아, 닥트리오네. 디그다가 아니라 닥트리오야. 또가스, 메리프, 데덴네, 이상해씨, 플라이곤, 토게틱, 피그킹, 에레브, 달마콰, 식스테일, 지그재구리, 샤미드, 마임맨까지. 그리고 이십오 일에는 아빠가 주는, 아니 그 산타 할아버지가 주는 선물. 우리 홍시님들은 어떤 크리스마스 선물이 받고 싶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혹시 알아요? 홍아지가 산타 할아버지일 수도!
안녕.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홍꾸!